매일 성경 묵상. 주님, 당신 안에 머물게 하소서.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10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주님께서는 무엇을 가져야 하는지 무엇을 비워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에 제자들이 맞닥뜨리게 될 긍정적인 반응과 부정적인 반응, 이 두 가지 반응에 대해서 준비시키십니다. 먼저 주님께서는 자신들을 환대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사명을 완수하기까지 처음 자신들을 받아준 그곳에 머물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0장 11절과 누가복음 9장 4절에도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는 이 지침은 예수님의 제자로 산다는 것은 복음을 위해 사는 것이지 자신의 안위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님을, 대가를 바라고 순종하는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사람은 지금 자신이 처해 있는 환경보다 좋은 곳이 나타나면 더 나은 곳으로 옮기고 싶어집니다. 주님께서 처음 머문 곳에서 계속 머물라고 하는 이 지침은 이런 것들을 사전에 막기 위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는 복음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자신을 둘러싼 환경과 조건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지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초기 기독교 사회에서는 이런 환대하는 규정을 악용하는 사례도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교회 전승들을 모아 교회 역사상 가장 맨 처음으로 작성된 최초의 교회 규범서 디다케에 따르면 누구든지 자신의 집에 복음 전도자를 드릴 때 2일까지만 머물도록 허용할 것과 또한 머무는 동안 필요한 빵 외에는 요구받지 않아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한 3일 이상 머물면서 일용할 양식 이외에 돈을 요구하는 자는 거짓 선지자로 판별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복음서의 말씀을 빌미로 자신의 욕구를 채우는 거짓 복음 전파자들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로는 제자들을 거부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자신들을 거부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린다는 것은 자신들을 거부하는 자들을 이방인처럼 대우한다는 의미입니다. 사도행전 13장 51절에서 이 장면이 실제로 등장하지요. 예로부터 유대인들은 이방인 지역에서 유대인들의 땅으로 들어올 때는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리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땅은 제의적으로 부정한 땅, 이방인의 땅과 다름없다는 상징적인 행위를 통해서 그들이 제자들을 거부한 것이 아닌 예수를 거부한 것임을 나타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를 통해 제자들은 자신들을 보내신 분과 자신들의 정체성 그리고 부르심의 목적을 더욱 분명하게 인식하였습니다. 보내심을 받은 제자들은 권능을 통해 예수께서 행하신 말씀 선포, 치유, 축귀, 가르침과 전파 사역을 감당하였습니다. 그들은 보내심을 받은 목적 그대로 자신들의 해야 할 일을 감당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받았습니다. 주님은 본문을 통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 맞닥뜨릴 수 있는 상황과 반응에 대하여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삶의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이곳이 과연 머물러야 하는 곳인지 떠나야 하는 곳인지를 생각하며 주님께 묻게 됩니다. 주님, 이곳이 당신께서 보내신 곳입니까? 제가 머물러야 할 곳입니까? 아님 제가 자리를 털고 일어나야 하는 곳입니까? 그리스도인은 자신을 보내신 이가 누구인지 알고 그분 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을 확고히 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과 그분의 말씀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지 환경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께서 머물라 말씀하시는 곳에 머물고 자리를 털고 일어나라 하시는 곳에서 일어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때로는 눈앞의 상황은 먼지를 털고 일어나야 하는 상황이라 판단될지라도 주님께서 보내신 자리라면 끝까지 버티고 견뎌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반면 안주해도 되는 상황 가운데 있지만 주께서 자리를 털고 일어나라 하시면 미련 없이 일어나 움직여야 합니다. 매번 이런 상황 파악이 빨리 되면 좋겠지만 우리는 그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어쩌면 나의 욕심 때문에 주님의 음성을 놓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 앞에 귀 기울이며 내 안에 욕심의 돌덩이들을 골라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주께서 보내신 곳에서 머물러야 한다면 오직 예수만 드러나시도록 겸손하게 환경과 조건에 눈 돌리지 말고 그곳에 머물 수 있기를. 또 일어나라 하시는 자리에서는 인간적인 상처와 아픔에 집중하지 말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 집중하며 미련 없이 자리를 털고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성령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께 보냄을 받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는 복음이 선포되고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며 귀신이 떠나가고 병이 낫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제자로서의 삶은 보냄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예수 안에서 가져야 할 것과 버려야 할 것, 머물러 있어야 할 곳과 일어날 곳에 대한 온전한 분별을 통해 세워지고 사라집니다. 주님께 여쭤보십시오. 내 안에 가져야 할 것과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 머물고 견뎌야 하는 곳은 어디이고 자리를 털고 일어나야 할 곳은 어디인지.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는 예수 안에서 머무르기를 포기하면 안 됩니다. 당신이 예수 안에 머물기 위해 최선을 다할 때 당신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는 아둔해서 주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환경과 조건들 때문에 예수 안에 머무는 것을 놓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주님, 지혜롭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경우에도 주님 안에 머무는 것을 포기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성령님, 우리를 주관하사 머물러야 할 곳과 자리를 털고 일어나야 할 곳이 온전히 바로 분별되게 하옵소서. 그저 주님 안에 붙어 있으렵니다. 주님 안에 붙어 있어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주님, 그저 당신을 좋아해서 신기하니까 내가 얻을 것이 있으니까 따라다니는 군중들과 같이 되지 않게 하시고 당신의 자녀로 당신의 일을 하는 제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당신의 동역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